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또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사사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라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 짧은 말씀입니다. 음, 전체가 다섯 절로 된 짧은 말씀인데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여러분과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사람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어, 그 대상, 관계를 맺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어, 올바른 지식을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관계가 형성이 되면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면 알아, 알아갈수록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부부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올바른 지식과 이해를 가지면 오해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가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바로 그래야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없고 또 그 오해로 인해서 빚어지는 어떤 부정, 부정적인 어떤 반응들을 막을 수 있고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어, 잘못된, 음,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이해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단지 잘못 알고 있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 불필요하거나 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가야 되고 올바른 지식을 갖는 것을 위해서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겠죠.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짧은 말씀으로 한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마노아의 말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마노아의 말에 대한 마노아의 아내의 말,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태어나게 되는 아들 삼손에 대한 성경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마노아의 말을 살펴볼 텐데요. 이 마노아의 그 고백 속에서 마노아가, 어, 두려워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마노아는, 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어, 기묘한 역사, 어, 그 제단의 불이 하늘로 올라가는, 어, 그런 특별한 경험을 하면서도 왜 두려움에 휩싸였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까지 마노아의 말인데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불길에 휩싸여 하늘로 올라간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내려오지 않고 사라지자 마노아는 그때서야 비로소 그 자신들 앞에 있었던 분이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마노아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자는 살 수 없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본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민간에는, 어, 하나님을 보면 반드시 죽는다는 이러한, 음, 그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부정확한 정보들이, 에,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어, 마노아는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내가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나는 죽게 되었다고 그렇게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이 마노아의 말에 대해서 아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남편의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던 아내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노아의 아내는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어, 절대로 어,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지 않을 것이라는 말로 남편을 안심시킵니다. 어, 아내가 근거로 들었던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실 것이었다면 우리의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않으셨을 것이다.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고 우리를 죽이신다는 건 말도 되지 않는다. 두 번째는 우리를 어, 죽이려고 하셨다면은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셨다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이르지 아니, 아니하셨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 마노아의 아내의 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에 있어서 그의 하시는 일에 있어서 논리적이고 일관성이 있는 신실한 믿을 만한 분이시다 라는 어, 하나님에 대한 음, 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노아의 아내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지식은 굉장히 올바른 지식이었죠. 마노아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잘못된 정보에 의한 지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내, 마노아의 아내가 훨씬 더 영적으로 잘 준비된, 신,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 잘 준비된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왜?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먼저 나타나지 않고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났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신앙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올바른 지식을 갖지 못하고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늘 두렵고 불안하, 늘 불안하고 두려움에 에, 휩싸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잘 우리가 훈련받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지, 그 지식이 없으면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났을 때 불안과 두려움이 휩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그 말씀을 잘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을, 그 말씀에 입각한 믿음을 세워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여인이 드디어 때가 돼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짓게 됩니다. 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그 삼손에 대한 정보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타나셔서 예언해 주시고 어, 탄생에 대해서 예고해 주셨던 삼손이 드디어 태어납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요, 가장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기묘한 역사를 일으켰던 삼손이 이제 드디어 세상의 빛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마노아의 아내가 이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어, 여기서도 주목할 것은 남편이 이름을 짓지 않고 아내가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내가 어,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 하면은 바로 삼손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사, 왜 삼손이라고 지었을까요? 이 삼손이라는 이름 속에는 이 어머니의 신앙과 어, 기도의 제목과 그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작은 태양이라는 뜻입니다. 삼손은 작은 태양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있었던 마노아의 아내는 아들에게 삼손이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왜 삼손이라는 이름을 주었을까요? 아마도 그 시대가 어두운 시대니까 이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두운 시대에 빛을 비추는, 세상을 밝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는 의미로 어, 삼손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안에는 어머니의 신앙과 어머니의 소망, 기도의 제목이, 자녀를 향한 기도의 제목이 담겨 있는 거죠. 삼손을 낳으면서 삼손에게 이 어두운 시대에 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그런 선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엄마에게, 어머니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떠한 신앙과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까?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어, 여러분을 향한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오늘 삼손의 엄마가 삼손에게 그 어두운 시대를 밝게 비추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것처럼 여러분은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 자신에 대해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어두운 시대에 어둠에 섞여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어두운 시대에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하나님의 사람, 빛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어둠에 섞여 어둠의 문화 속에 살아가는 자녀들이 아니라 이 어두운 세상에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로 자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기도의 기도대로 오늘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이 어, 하나님께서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 아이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게 하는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하셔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일하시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가기를 소망하고 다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있을 때 하나님 흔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고 불안과 염려에 휩싸이지 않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이 시대를 향하여, 어두운 이 시대를 향하여 우리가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걸어가야 할지, 나 자신을 향하여 어떻게 준비되어야 할지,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어떤 기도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갈수록 세상은 어두워져 가고 또 세상에 죄의 문화가, 죄의 문화가 충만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그 죄의 문화에 함몰되지 마시고 그 죄의 문화에 휩쓸리지 마시고 세상을 밝게 비추는, 어두움을 밝게 비추는 빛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 은혜 가운데 보내시고 또 우리 내일 십일월 첫날 또 기쁨으로 은혜 가운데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일일 새벽 만나에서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